승용아, 이승영, 아, 아침에 기분 좋아 오늘은? <laughs> 앞으로도 와봐 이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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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응, 이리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이리 와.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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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아, 이뻐라, 우리 승영이. 가자, 승영한테 가. 승영이 뽀뽀해줘, 가서. 응. 받아, 빨리. 승영이 뽀뽀해줘. 승영이, 승영이. 승영이. 승영이 어딨어? 승영이한테 가. 맛있어. 응, 엄청 맛있어. 응, 정말 맛있어.
<laughs> Nó lạnh mày làm cho nó hết lạnh rồi à.
아이, 괜찮아, 줘. 너 차가워.
Lạnh mà mà làm cho hết lạnh mà.
차, 차가워야지 아이스크림 맛이, 그지? 어우, 최고야. 응.
À, bà không có biết gì hết đấy. À ba không biết đâu. Cha cô mà cha cô cha cô mà lạnh lạnh luôn con răng khỏi rê luôn á cha cô. <laughs> À. Ice cream tào leo à ba tào leo.
응. 아빠, 아빠 승영이, 승호 형 데려가 또 올게, 응? 어, 승호 형아 데리고 올게. 응. 내려. 바다야, 산이야. 산이 졌어. 바다 스탕. 일로와, 바다, 가자. 경비원이 여기 개들 못 데리고 들어오게 하네요. <laughs> 젠장을. 이상하게 따라오더라 했어. 자, 승호 픽업합니다. 승호오빠 데리러 왔지? 야, 너 사인 달라, 사인해달라 하겠다. 사인 배워야겠어. 사람들 너무 이뻐요. 개가 오토바이 타는 거 신기하지. 승호가 요번 주만 열두 시 하교를 하고 다음 주는 정상이 되는데 승호 또 안 나와. <laughs> <laughs> 승호가 개자랑 하나 봐요. 일로와. 음. 승호가 친구랑 잘 놀아요. 잘 어울려. 사회성 하나 끝내주죠. <laughs> 이게 다 여행한 덕분이지 않을까. 야, 오늘 웬일로 앞에 단추 잠갔네. 그 자랑하려고. 에휴. 간만에 산이 바다 둘이 데리고 나왔어요. 아, 신경 많이 쓰여요. <laughs> 근데 말을 잘 들어서 바다가. 오늘 날씨는 약간 어, 물을 머금었다 할까? 비가 올 듯 말 듯 그런 느낌. 근데 하늘은 맑네요. 골렌 마스크 해줘. 에이, 빨리 해줘. 이씨. 엘리베이터 사람 없, 없어? 빨리 빨리 일로 와. 쉬어서 힘들어요. 바다는 늠름해 항상. 박공조! 아우! 아우! 아빠 늑대고 승호는 공주야. 아우! 공사하네요 또 뭐. 또 쩐이 제일 일찍 출근해서 문 열고 있습니다. 어제 김치라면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다섯 개 사다 드렸는데 올랐어 값이. 잘 나가나 봐. 한 시가 딱 지났어요. <laughs> 딱 한 시 일 분. 저는 그 전에 왔고 집사람이 두 번째로 오네요. 열두 시 왔어?
응.
커피 마셔.
Bye bye.
와, 계란값이 갑자기 이렇게 올랐죠? 열 개 이만 동에 팔던 걸 이만 오천 동에 팔아요. 이십오 퍼센트가 올랐네. 와.
국제 경기랑 관련이 있나? 아, 민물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트남 살기 좋을 거예요. 거의 뭐 먹을 거 많잖아요. 메기서부터 가물치, 음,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논두렁에 구멍 뚫는 그 뱀장어 같은 것도 있고, 뭐 개구리서부터 또 비싸지도 않아요. <laughs> 저는 해산물 안 먹기 때문에 전혀 관심이 없네요. 가격도. 떤미시장입니다. 계란 백 개. 백 개가 일주일 못 가요. 손님들이 많이 드세요, 생각보다. 경비업체가 바뀌면서 음, 나이 든 사람은 다 해고가 된 것 같아요. 심하다 싶을 정도로 나이 먹고 개념 없고 이런 사람도 자르고, 그나마 만 오십 대 미만은 살아남은 것 같네요. 이제 경비, 기존의 경비업체들이 그랬어요. 용돈 주면 좀 싱거리고 안 그러면 싸가지 없이 굴고 그랬던 애들이 많아요. 그것도 막 나이가 거의 한 육십 이상 칠십 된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잘 바뀐 것 같습니다. 유니폼 바뀌었네요. 하얀색으로. 자, 프랭카드 달았습니다. 약간 작게 달았죠. 이십 퍼센트. 지금 뭐 여섯 시 십 분 전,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손님 한 분 계십니다. 세 분 더 오신다 그래가지고 한국 분이세요. 요즘 페이스북 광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음, 최선을 다하는 쩐입니다. 초코파이 있었어요? 승우 거, 바다산이 거. 민감해졌다는 걸 느껴요. 베트남 사람들이 어, 뭐 만동이 만동이 정말 민감해졌다. 흥청망청은 아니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자, 베트남 사업하시는 분들 가격 문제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여유 있지 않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경기도 어렵고 힘들어요. 들어온 김에 맛 들려가지고 숭어 좋아하는 거, 또 승용이 먹을 만한 거 사 들어갑니다. 와, 할인 페이스북 광고 열심히 때려야겠습니다. 쉽지 않네요.